호호호호, 메리 크리스마스!
안녕하세요. 라임튜브 조이예요. 미리 크리스마스 세 번째 이벤트 당첨자 발표 시작할게요. 아이엠스타 카드 2 세트 첫 번째 해린 유튜브 아라TV님 축하드려요. 아이엠스타 카드 2 세트 두 번째 꼭크린님 축하드려요. 아이엠카드 2 세트 세 번째 세라님 축하드려요. 아이엠스타 카드 2 세트 네 번째 아라러브님 축하드려요. 아이엠스타 카드 2 다섯 번째 세트 러브 린레짱님 축하드려요. 터닝메카드 파이온 두 분이에요. 첫 번째 TN 유튜브님 축하드려요. 두 번째 BJ 강치님 축하드립니다. 터닝메카드 프린스콩 두 분이에요. 첫 번째 유튜브 하루님 축하드려요. 두 번째 수영핑크님 축하드립니다. 터닝메카드 LED 손목시계 캉시 피크레님 축하드립니다. 라임튜브 구독자 여러분 모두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! 다음 이벤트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